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일명 사랑장이라고 하죠. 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는데, 어, 우리는 이제 생각하기에, 어, 저, 뭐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믿음이 있고 또 막 구제도 하고, 아니 내가 있는 걸 막 다 막 사람들 막 나눠주는 게 우리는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뭐 사랑이 없으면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사랑 없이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어, 그러니까 아, 이게 무서운 거구나. 어, 그렇죠. 사랑하고, 어, 이, 이 모든 것이 사랑 없이도 그냥 종교적인 행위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요소가 우리한테는 없는가. 주님께서, 어, 우리를 한번 이렇게 비춰주시는 거예요. 아, 내가 모든 것을 하는데 지금 내가 사랑 없이도 할 수 있는 나. 그것을 하나님 보는, 보여주시는 게 은혜예요. 어, 그래서 이 사랑이 진짜 이 그분, 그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하게 되면은요, 보여지는 것보다도 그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는 영혼에 대한 그 사랑이, 내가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이게 흘러가요.
아멘.
이 사람이 그냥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건지, 아, 이 사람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서 막 그냥 어떨 때는 엄마가 아이들 야단칠 때, 어, 이게 사랑 같지 않은데 진짜 그 사랑이 있으니까 돌아오라고 야단을 치는 거죠.
음, 네,
진짜 사랑으로. 근데 이제, 어, 그런, 어, 여러 가지 고, 고고에서도 참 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잘 또 봐야 되지만, 진짜 사랑으로 하게 되면은요, 어, it works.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게 되면은 사랑으로 사람이 변해요.
네,
내 말로 변하는 건 없어요.
네.
근데, 아, 사랑으로는 변하게, 사람을 변하게 하는구나.
아멘.
네. 그래서, 아, 나는 이제 이 사랑으로 한 말인지 그냥 내 기준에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말인지는 나중에 열매를 통해서 나타나요.
아멘.
어, 그래서 일단 사랑을 우리가 표현한다고, 나는 내 식으로 사랑을 표현한다고 하지만 받는 사람이 그 방식을 이해 못하면 이게 사랑이 전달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이게 중요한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먼저 변해야 돼.
아멘.
사랑을 할 때는 내 기준이 없어져야 돼.
아멘.
내가 이렇게 해야만 되라는 것이 십자가에 못 박는 순간에 내가, 내가 자유한 거야.
아멘.
그런 기준이 있으면 항상 아우 저러면 안 되지, 왜 저렇게 해? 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잔소리로 들려. 내 기준이 있으면. 근데 내가 이 기준이 죽잖아요. 그러면 저런 것이 보일 때 뭐라고 그래요? 내 기준이 나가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자꾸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쟤 좀 보래요. <laughs> 어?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아, 여, 어, 주님, 예수님, 쟤 좀 보래요. 어, 제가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주님, 주님 해주세요. 그러면은요, 일단 뭐예요? 내 기준이 계속 죽어가는 거예요. 내가 그걸 볼 때에 안마, 내 마음에 막 부담이 오고 힘든 거는 내 안에 다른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왜, 그거 우리가 왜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것을 다 내려놓고 육신으로 오셨어. 우리, 우리의 인간으로 오셨어요.
주님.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안 내려오시고, 야, 너희들 한번 열심히 내 율법, 율법 주니까 너희들 열심히 지켜서 이거 다 지키면 구원 얻는 거다. 니네 다 지키고 와. 나한테 와. 하나하나 다 지켜. 라고 얘기 안 하셨어.
음.
율법을 주신 거 왜 주셨어요? 죄를 깨달으라고.
음.
자꾸 죄를 깨달으니까 뭐야? 아, 나는 안 되구나.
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다 죄인이에요. 그런 안 되는 거를 우리가 인정할 때에 우리의 기준이, 야, 나도 안 되는데 누가, 누, 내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겠냐?
음.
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 이것이 내려놔지질 않는데 내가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겠냐?
음.
그러니까 내 기준이 먼저 주님 앞에서 죽는 거예요. 이게 성육신의 고통이 따라요.
음.
내가 내 말로 하면은 그냥 탁탁탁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다 해봤잖아요.
음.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혹시나 하고 계속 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젠 뭐예요? 아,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세요.
음.
내가 죽으면, 내 기준이 죽으면 고통이 일단 내가 없어져.
아멘.
내 마음에 평강이 계속 와요.
아멘.
아멘.
그리고 저 영혼에 대해서 진정한 주님께서 하시도록 주님한테 내어드려요.
아멘.
그러면 뭐 얘기도 안 하는 것 같아. 근데 뭐예요? 속으로는 뭐 주님, 주님한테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죠. 그 사실 그게 더 무서운 거거든요. 주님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 이제 주님 선으로 가. 내 선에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주님이, 예? 주님이 어떻게 하시든지 하면은 이제 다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래요? 너무 강팍한 사람은 뭐예요? 어, 주님이 막 병을 주셔라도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러고 싶은데 그냥 내 선에서 얘기할 때 듣게 해주세요 잘 이러고 싶은데 이런 기준마저도 다 내려놓게 되면은 이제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음. 음.
내가 하나님 자리에서 내려올 때는 주님이 해결하세요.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요, 누가 근데 제일 복을 받는 줄 아세요? 나예요, 나.
아멘.
내가 풀어져.
음.
내가 인생이 좀 살만해.
주여.
예수 믿는데 그냥 너무 마음이 이렇게 맨날 이렇게 힘든 거야.
네.
이런 고통이 없어지는 거야, 자꾸.
네.
왜? 아, 내가 할 게 없구나. 나도 지금, 나도 주님 앞에서 지금 그 믿음의 과정을 가는 길인데, 아, 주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네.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악한 영의 공격을 잘 받는 사람들은 우리가 그게 기도하면 또 주님 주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보호해주고 중보해주는 기도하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신 건 사랑은 우리가 그냥 이쁜 모습이나 사랑하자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사랑은 뭐냐면 이 모든 게 다 합력해서 사랑으로 가는데 이 영혼에 대한 진정한 전도가 사랑이에요.
음. 아멘.
하나님 나를 전도하셨거든요. 나를 사랑하셔서.
주여.
사랑한다고 어, 주님께서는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계속 전도하시는 거예요. 도를 계속 전해주시는 거예요. 너는 우리가 이렇게 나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주님이 기도하고 말씀 보다 보면은 아, 이게 내가 지금 자유롭지 못한 삶이구나라는 걸 자꾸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뭔가 묶여 있어. 나 왜 이렇게 평강하지 못하지? 자유롭지 못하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묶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걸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찾아오셔서 전도해 주시는 거거든요.
음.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주님의 사랑을 계속 받게 되면 이 사랑이요, 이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음.
그냥 열고 주님이 하시도록 내어드리면 돼요.
네.
근데 여기에서 또 사단이 또 우리를 속이는 게 있어요. 그 와중에 또 네가 해. 네가 해. 네. 우리가 이제, 이제 거리 예배 나가잖아요. 노숙자 예배.
네.
진정한 주님의 사랑이 우리가 그것이 하기 전에는 뭐가 쌓였냐면 기도가 쌓였어.
아멘.
영혼을 향한 그 사랑이 쌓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는 계속 말씀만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쌓이니까 막, 막 사람들 영혼들 보면은 막 이게 나가는 거예요. 그냥 만난 사람 막 기도해주고 뭐 콩나물 사러 가도 뭐 학교 가도 지금 다 계속 기도하고 있죠.
아멘.
만나는 영혼들. 이런 기도가 쌓이니까 이제는 주님의 이젠 어 이젠 너 됐어. 이제 나가서 이제 아예 외쳐. 그전에는 막 입 다물고 음 속으로만 막 기도하는 거야. 이게 댐이에요. 댐. 댐 같아. 사역자는. 물이 계속 차올라. 방류해라. 뭐 촥 주님 큐를 주시면 그냥 방류하는 거야. 그 전까지는 이 사람이 그냥 너무 뭐 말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사람이 몰라 잘 너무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평상시 그렇지만 우리는 속으로 계속 영혼을 사랑, 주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 자녀들 또 만나는 사람들 계속 주님의 사랑 전달하면서 이 사람 이 영혼이 진짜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 천국 가는데 방해되는 죄의 부분을 하나님 다 끊어달라고 그렇게 계속 우리가 기도를 하니까 이젠 뭐예요?
아멘. 아멘.
주님이 이제 큐를 주시는 거야.
음,
이제 나가서 홈레스 찾아봐라. 노숙자 찾아봐라.
음,
예배해라.
음,
맨, 맨 첫 주에 세 명, 네 명 오신다고 그랬어요. 딱 그리고 보내주셨어요.
음.
그러면서 그분이 예수님 영접하고 가셨어.
아멘.
요번 주에도 어, 오셔가지고 이제 노숙자만이 아니라 거리 예배도 해라.
아멘.
그러니까 노숙자는 몇 분 없는데 그 노인분들이 또 이렇게 보다 은혜를 받으셔.
아멘.
찬송을 막 같이 따라 하시고 맨 처음에는 뭔가 하고 이렇게 보시다가 이렇게 하시는.
<laughs> 음,
근데 이게 사단은 뭐예요? 네가 일해라라는 거야. 일해, 네가 해라. 그러면 이것, 이것도 예배도 내가 하다 보면 또 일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게 긴장이 돼. 잘해야 되니까.
음,
내가 하려면 어, 내 얼굴 나오는데, 내 이름 나오는데, 우리 교회 이름 나가는데, 뭔가 잘해보려고 하면은 그 다음엔 뭐야? 누리질 못해.
음,
사랑이 전달이 안 되고 내가 막고 있어. 그러니까 내 기준이 풀려야 돼. 내가 풀려야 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와서 그냥 이렇게 흘러나가도록 내가 막으면 안 돼.
음, 음,
나는 통로야, 통로. 그냥 주님 뭘 말씀하시든지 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저 이번 주에 나가기 전에 홍 선교사님 통해서 주님 말씀하시는데 즐겨라. 어? 예배하는데 즐기라고.
음. 아멘.
아, 주님께서 이게 진짜 우리가 일로서 하는 게 아니라 그들과 진짜 사랑하면서 즐기면서, 여기 저 요번에 이제 기타 치면서 나도 모르게 막 춤추고, 어, 막 흔들고, 어, 이게 일 같지가 않은 거야.
아, 아,
그냥 그들과 함께 같이 이 기쁨을 나누고, 어, 우리의 구원 받았고 참 이 즐거운 생활이 나타내려고 쇼맨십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흘러나가게.
아멘. 음, 아멘.
왜? 내 기준이 죽었어. 내가 잘해야 돼. 내가 뭐, 어? 막 그냥 뭐 이렇게 멋있게 해야 돼.
음,
요런 기준이 죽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내 자연의 본연의 자세가 나오더라고.
아멘.
진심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아멘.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 하나가 돼서 이렇게 됐어. 우리 또 전주지교회 우리, 어?
음.
분들이 뭐야지 기도하면서 아, 홈레스 한 명 있다. 그것까지 찾아냈잖아. <laughs> 전주 시청까지 가셔서 홍경표 집사님이 어, 아우, 한 영혼 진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인데, 예.
<laughs> 아멘.
그 마음, 그게 기도하면서 이게 하나하나 인도함 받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고, 그런 일에 주님 내가 꼭 그 일을 했다고 해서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그 일을 즐기면서 할 때 누가 제일 복을 받느냐?
음,
하, 그 순종한 사람들이.
음.
그분도 은혜 받는 거 보고 우리가 더 은혜 받았어요.
아멘.
막 헌금통 요번에는 가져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노숙자가 헌금을 할 리도 없고, 야, 이거 뭐 그냥 그러는데 헌금통 그냥 가져가 셋업 했어요. 근데 막 은혜 받으셔서 이분들이요 헌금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